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시록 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아멘. 네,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여섯 봉인이 떼어지고 칠 장에서 다른 환상을 보여주었던 요한은 이제 드디어 일곱째 봉인이 떼어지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칠 장은 요한이 하늘에서 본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었고 오늘 본문에서 드디어 일곱째 봉인이 떼어지는데 그 일곱째 봉인이 떼어지기 전 하늘은 약 반 시간 동안 고요함으로 들어가고 환상은 나팔의 환상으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이 밧모섬에서 이 환상을 받고 있었을 때 소아시아의 그 일곱 교회들은 로마 제국의 강력한 그 압제 아래서 신음을 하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육 장에서 우리는 다섯째 봉인이 떼어질 때에 순교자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었었습니다.
육 장 십 절에 보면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이렇게 순교자들의 기도가 올려졌었죠. 그리고 바로 그 기도가 오늘 팔 장에서 응답을 받게 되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의 고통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이제 의로운 심판을 통해서 정의를 세우려고 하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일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아멘. 자, 육 장에서 여섯 봉인이 떼어지고 이제 칠 장은 일곱째 봉인이 떼어지기 전에 요한이 하늘에서 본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팔 장에서 이제 일곱째 봉인이 떼어지는데요. 일 절에서 일곱째 봉인이 떼어지기 전에 하늘은 약 반 시간 동안 고요 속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왜 이 순간 하늘에는 정적이 흐르고 있을까요? 지금까지 요한계시록에서 하늘은 어떠한 모습이었습니까? 우리가 사 장과 오 장을 우리가 한번 기억해 본다면은 보좌 주위의 네 생물들이 밤낮 쉬지 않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하나님께 찬양을, 찬송을 멈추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관을 던지면서 경배하는 소리, 또 무수한 천사들의 찬양의 소리가 하늘을 계속해서 메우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소리가 갑자기 어떻게 됩니까? 멈춥니다. 반 시간 동안 완전한 정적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런 것일까요? 아, 유대 전통서에 보면 아담의 증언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문헌에 따르면 기도의 향이 하나님께 올려질 때 모든 천사들이 침묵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백성의 기도를 들으실 때 고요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하늘의 침묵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 백성들의 기도를 더 잘 들으시기 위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떨어뜨리지 않으시기 위한 거룩한 준비의 시간이었습니다. 어떤 기도입니까? 바로 순교자들이 부르짖었던, 방금 읽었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 이 기도에 대한 그 기도를 들으시기 위해서 온 하늘이 고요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서 일곱 천사가 나오는데요. 그들이 일곱 나팔을 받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또 한 천사가 등장을 하는데 우리 삼 절과 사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아멘. 자, 이 천사는 이 절의 일곱 천사와는 구별되는 여덟째 천사입니다. 자, 그리고 본문에는, 본문에서 이 천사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아, 제단을 섬기는 역할을 맡고 있고 또 금향로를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천사가 무엇을 하느냐? 성도들의 기도에 향을 더해서 하나님 앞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기도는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육 장에서 이야기했던 그 순교자들의 기도인데요. 그래서 고난받는 성도들이 간절하게 드리는 이 기도를 듣기 위해 하늘의 찬양과 경배가 잠시 중단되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결국 하나님 앞으로 올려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 앞으로 올라간 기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사 절에 보시면 향의 연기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하나님 앞으로 올라갔고요. 또 오 절에서 천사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물을 가득 채워서 땅에 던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늘에 올라갔던 기도가 불이 되어서 다시 땅으로 내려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한이 말하고 싶은 건 무엇이냐? 땅에서 그 환난 중에 있는 성도들의 기도가 하늘의 보좌 위에 울려, 울려지고 또 그들이 그렇게 원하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완전하게 실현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에 대한 응답이며 하나님이 그 고요함 중에 순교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정의로운 심판을 내리시겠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육 절부터는 일곱 나팔이 하나씩 불리기 시작을 하는데요. 일곱 천사가 나팔을 하나씩 가지고 불기를 준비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이 일곱 나팔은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이고요. 또 가던 길을 돌이켜서 더 이상 땅에 붙잡혀 있지 말고 어린 양을 따라라 하는 그 촉구의 메시지입니다. 자, 그래서 아, 그리고 또한 오늘 육 절 이후에 묘사되고 있는 이 재앙들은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아, 출애굽기에 기록된 재앙들과 굉장히 아, 비슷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그 우주를 바라보는 그 관점에 의하면은 우주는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다고 유대인들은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 땅, 그리고 두 번째는 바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강, 그리고 마지막은 천체, 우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이 우주관에 따라서 당시 로마 제국이 땅의 힘으로 조직한 이 세계를, 땅의 힘으로 유지하고 있는 이 세계를 이제 여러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아멘. 자, 칠 절에서 첫째 천사가 분 그 나팔 소리는 첫 번째 우주관이었던 땅을 공격하는 재앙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네 요소 중에 첫 번째, 땅이 심판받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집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아, 땅의 삼분의 일만 파괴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삼분의 일만 타격받는 것은 어, 처음 네 나팔에서 계속돼서 나타납니다. 자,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로 아직 땅에 삼분의 이가 남아있기 때문에 무엇이 남아있다? 회개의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이어서 팔 절에서 구 절에 묘사된 두 번째 나팔 소리는 유대인들이 가졌던 그 우주관의 두 번째 바다를 공격하는 재앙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다에 대한 재앙은 출애굽기 칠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에서 나와 있는 그 재앙과도 굉장히 비슷한데요. 이 재앙도 첫 번째 나팔과 마찬가지로 역시 삼분의 일만 파괴됩니다. 자, 그리고 구 절에 배들이라는 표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어, 식민지의 자원을 로마로 운반하는 그 무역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들이 깨졌다라는 것은 로마의 그 시스템이 이제는 어, 무너지고 그 가운데 심판이 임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십 절부터는 세 번째 나팔을 부는데요. 어, 셋째 천사의 나팔은 강과 샘물들을 공격하는 재앙입니다. 유대인들의 우주관 세 번째였죠. 그래서 십 절에 보면은 어, 큰 별 하나가 횃불처럼 타면서 떨어지는데 그 별의 이름을 또 십일 절에 어, 쓴 쑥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쑥은 무엇을 나타내느냐? 하나님의 징벌 또는 재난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 쓴 쑥이 사용된 하나님의 심판은 우상숭배에 대한 심판이죠. 로마 제국에서 행해지던 그 우상숭배에 대한 심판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십이 절부터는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불고 있는데 우리 마지막으로 십이 절, 십삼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아멘.
자, 이번 네 번째 나팔은 어, 천체, 즉 우주를 공격하는 재앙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어두워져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빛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출애굽기 아홉째 재앙과 굉장히 비슷하죠. 그래서 우주를 구성하는 네 번째 요소에 대한 공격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계속해서 나오는 이 네 나팔의 재앙들은 굉장히 위력적이기도 하지만 아직 하나님이 내리시는 최종적인 심판은 아닙니다. 그 심판의 시작을 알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나팔을 불 때마다 얼마만큼씩들이 무너지고 있습니까? 삼분의 일씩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삼분의 일이 무너지면 나머지가 얼마가 남았습니까? 삼분의 이가 남았습니다. 자, 때문에 이 심판 가운데서도 삼분의 일만 파괴된다는 것은 아직도 회개의 기회가 남아있으며 하나님의 그 창조를 오염시킨 세력들에 대한 그 비판과 또 경고의 메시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십삼 절은 앞에 나왔던 네 나팔과 그리고 앞으로 나오게 될 세 나팔을 구분짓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발생한 네 가지 재앙들은 로마 제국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또 통제되고 있는 그 세상에 대해서 심판을 말하고 있지만 또 앞으로 세, 앞으로 오게 될 세 가지 재앙은 이 세계를 조직하고 또 어, 지배하고 있는, 떠받치고 있는 그 권력자와 또 그 세력에 대한 심판을 앞으로 이야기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그들에 대한 심판은 어떻게 됩니까? 더욱더 가혹하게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이제 독수리가 등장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전달하는 전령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 독수리의 경고에서 우리가 주목할 표현이 있는데 바로 땅에 사는 자들입니다. 땅에 사는 자들. 그래서 이 독수리는 그들에게 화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땅에 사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 것이 싫어서 어떻게 하는 사람들? 그것을 가로막으려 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방법을 반대하는 사람들이고요. 현재 이 세상의 질서와 방법이 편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을 폭력과 또 좋지 않은 시스템에서 그것을 통해 더 많은 혜택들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그들의 눈은 땅에 제한이 되어 있고요. 땅에 매여 있고 하늘의 것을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것보다는 현세적인 것에 만족을 하는 사람들이죠. 때문에 독수리가 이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화, 화, 화가 있으리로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오게 될 그 세 가지 나팔의 심각성을 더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개의 나팔이 심판이 이전보다 훨씬 더 혹독하고 파괴적인 심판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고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통치에 반대하는 그 악한 세상 사람들을 땅에 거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독수리 외침은 어떻습니까? 교회가 우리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에 선포해야 될 심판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다시 되새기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의 그 환상 가운데, 로마 제국이 최고라고 하는 그 환상 가운데 살고 있던 사람들에게 로마 제국이 말하고 로마 제국이 이끌고 로마 제국의 그 방향성에 따라서 살아가지 말라라고 하는 경고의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자, 하지만 이 경고조차도 이제 회개를 위한 마지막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하나님의 긍휼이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삶에서 적용해보고 또 생각해볼 것은 무엇일까요? 아, 사랑하는 우리 초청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요한계시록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아, 하나님의 심판이 무차별적인 파괴가 아니라 무엇임을, 회개를 위한 마지막 기회인 것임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육 장에서 순교자들이 간절히 부르짖었던 그 기도가 팔 장에서 드디어 응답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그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기 위해 하늘 전체가 반 시간 동안 고요해지도록 하셨죠. 그리고 기, 그 기도는 향과 함께 하나님의 그 보좌 앞에 올려지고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으로? 우레와 번개와 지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네 나팔이 불릴 때마다 공통적으로 나타난 삼분의 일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전부를 심판하지 않으시고 일부만 심판하고 계십니다. 왜일까요? 아직 삼분의 이가 남았다는 것이죠. 아직 회개할 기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의 그 열 재앙처럼 요한계시록의 그 나팔의 심판들도 새로운 출애굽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로마 제국의 그 압제 아래에서 신음하고 있는 자신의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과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기에 회개의 기회를 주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에 독수리가 등장해서 화화화가 있으리로다 땅에 사는 자들에게 라고 외칩니다. 경고의 메시지를 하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어떻습니까? 사람에 대한 심판보다 자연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네 나팔은 자연에 대한 심판이었죠. 그러나 앞으로 올 그 세 나팔은 무슨 얘기를 할까요? 권력 구조와 또 악한 세력들에 대한 직접적인 심판을 가져올 것이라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한 답을 주죠. 교회는 마지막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보다는 이 세상의 것들에만 관심 있는 사람들, 불의한 그 시스템에서 혜택을 보면서도 바꾸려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경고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또 우리는 현재 일어나는 그 위기들을 하나님의 경고의 신호로 해석을 하고 이것을 복음의 전파의 기회로 활용해야 하겠습니다. 삼분의 일은 심판은 아직 회개할 기회가 남아있다는 경고의 메시지이기도 하면서 희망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또 우리는 마지막으로 땅에 사는 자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기도 하겠습니다. 하늘을 바라보는 것을 잊고 세상에만 매몰되는 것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의 삶을 한번 점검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땅에 사는 자들인지 아니면 하늘의 시민권을 둔 사람들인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충성된 하나님의 그 나팔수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될 그 사명자로서 오늘 하루 우리 평생을 감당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말씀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일곱째 봉인이 떼어질 때 하늘이 반 시간 동안 고요해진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위해 온 하늘이 침묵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소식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첫째 나팔부터 넷째 나팔까지 땅과 바다와 강과 또 천체가 심판받았지만 매번 삼분의 일만 심판하신 것을 통해서 아직 우리가 회개할 기회가 남아있다는 하나님의 긍휼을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긍휼하심 아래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나라보다 세상 것에만 관심 있는 자들, 또 하늘의 비전을 거부하고 땅의 것에만 만족하는 자들에 대한 오늘 말씀이 마지막 경고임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신이 땅에 사는 자들 되지 않고 하늘의 시민권을 둔 자로 살게 하시고 이 시대의 마지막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될 우리의 사명을 깨닫고 아직 기회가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또 경고를 전하는 충성된 나팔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순교자들의 기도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정의를 위한 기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마지막 경고의 나팔을 불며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또 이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여름 사역들을 위해서 또 우리가 각자 가지고 나온 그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